낮에는 우유 한잔님, 검은 소녀님, 졸라 아프징 님까지 6분만 입장해 주시고요.
아이디 진짜.
아이디가 좀 거시기 하네요. <laughs>
졸라 아프징. 그쵸? 캐리명도 길어가지고 부르기도 짜증나요. 자, 저희 기지조 입장할게요. 세아님, 청마님, 살구님, 별호수님, 천하비님, 검호님. 자, 웨이브 다 입장하겠습니다.
네, 기지조 톡방 이동할게요.
네, 자, 한 번,
지대로 보루 기지 오시면
아니야. 그거 쓰면 안 돼.
왜요?
누가 그거 비번 바꿔놨어.
아, 진짜요? <laughs> 그럼 그 8150 똑같죠?
지대로 기지로 가요. 예. 그냥 지대로 기지 8150.
네, 이쪽으로 갈게요. 네.
예. 자, 우리 후보님들, 추종자분들한테 버프 좀 챙겨주시고요. 자, 검호님.
네, 가고 있어요.
예, 지대로 기지 8150입니다. 우리 천사아기님 하트징 쓰시면 되고요. 자, 우리 세아님 스마일팅 찍어줘야지. 자, 우리 웨이브님들 강습기 2개 깨고 목까지 다 잡고 이동할 거고요. 처음 시작할 때 광역이랑 충연에 쓰지 마세요. 자, 그리고 우리 웨이브님들은 나가서 몹 잡을 때 모피 상관없이 징 순서대로 잡으시면 되고요. 치유님들한테 몹 안 붙게 우리 검사님들 좀 신경 좀 써주세요. 아들아, 엄마 보루 시작했어. 조금만 조용해. 목소리 무지하게 크거든. 너 라스트 경고다. 한 번만 더 하면은 한번 꺼버린다.
큰일 났다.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나 모르겠다. <laughs> 나 모르겠다.
자, 시작하네요. 잘 부탁드립니다. 정정호범님 왜?
아니에요.
아, 자, 몸 나왔네요.
아, 나.
우리 검성님들 광역 마구 돌려주시고요.
아,
자, 주사위는 빠른 포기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선 징 없습니다. 그냥 마구 잡아주세요. 썼지? 정장호범님이 쓴 거지?
뭐요?
충해나 뭐.
저 안 썼는데요?
그럼 뭐가 큰일 났는데 빨리 풀어.
아, 저 이거 처음이라서요.
이거 또 얘기를 해요. 우리 다른 분들 불안하게. 자, 웨이브 오른쪽 벽에서 얘기해 주시면 되고요.
아이,
자, 우리 웨이브 후보님들 가시면서 수비병한테 버프 한 방 쏴주세요.
자, C조 2명 죽었네요.
내가 아들, 너 내가 아까 마지막 경고라고 했다. 자, 웨이브 철벽 받을게요.
1번.
자, 우리 3팟 후보님들 같이 힐 좀 해주세요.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자, 4번이요.
마찰만 안
자, 5번. 자, 3번 잡을게요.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자, 웨이브 이동할게요. 웨이브 은신만 먼저 잡고 난 다음에 네임드 잡을 겁니다. 다들 별징 쪽으로 와주시고요. 자, 주사위는 빠른 포기 부탁드립니다.
공마님. <clears throat>
자, 웨이브 신속이랑 차단 받을게요. 아이고, 우리 케이샤님 누우셨다. 자, 호범님, 자, 우리 정령님 부활 좀 넣어주시고요.
공마님?
네?
기조가 좀 많이 늦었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자, 4번, 5번 잡고 3번 잡아주시면 되고요. 저는 서서목 끌고 나올게요.
잘못된 대상입니다.
자, 우리 웨이브님들 6번 먼저 잡을게요. 자, 우리 웨이브님들 이동할게요. 자, 벽 안쪽에서 대기해 주시면 되고요. 수상자원 네임드 한 마리 들여보낼 겁니다.
1번 쪽으로 모아드릴게요.
자,
한번 쏴주세요.
우리 수상자분도 이따가 카스트 컷하고 나서 말씀 좀 해주세요. 자, 잠깐만, 잠깐만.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오, 없다.
대상 잘못된 대상입니다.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저거 잡으면 돼요?
뭐,
거기 네임담에 들어갔을 거야.
카스트 열심히 때리시면 돼요.
그거 잡으면 돼요. 카스트. 자, 우리 웨이브님들은 자, 지하철에 네임드 들어가서 바로 잡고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이번에 한번 쏴주세요.
여기서 광역 썼다간 욕먹을 것 같아.
광역을 써도 상관은 없는데 만약에 쫄이
네.
아프징님 보고 그쪽으로 움직여가지고 코를
네.
이번에 한번 쏴주세요.
쐈는데 저거 된다. 그러면 그때 요거도 먹는 거지.
아. 얘들 잡아요, 이거? 잡아도 되는 건가?
네.
자, 카스트컷 하셨나요?
네, 됐어요, 방금.
네, 카스컷 했어요.
언제요?
방금.
23분. 정확하게 23분.
정확하게 23분?
네.
자, 그러면 21분 30초 삼진이고요.
정확하게 봤어요.
자, 정아님 끼셨어요? 예, 계산 한번 하시고요. 자, 소녀님. 자, 삼진 강습기 준비해 주시고요.
뭐야, 나 어디 가는 거야? 아예 잡아도 되는 거구나.
자, 우리 지금 3파티 치우님 끼셨대요. 잠시만요. 그러면은 치우님 자리 잠깐 바꿀게요. 아, 바꾸지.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웨이브님들 삼진 시작되면은 쫄 3마리 먼저 잡고 네임드 강습기 순으로 갑니다. 자, 그러니까 네임드 먼저 땡기지 마시고요. 자, 우리 지금 3파티 분들은 후보님이 대신 힐 좀 해주시고요. 격수님들은 약도 좀 드셔주세요. 아닌데? 30분이 아닌데? 자, 우리 웨이브님들 잠시만요. 자, 들어가지 마세요. 자, 뒤에 들어갈게요. 자, 네임드.
1번 한번 쏴주시고요.
자, 우리 3파티 분들은 약 좀 드세요.
1번은 잡을게요. 그리고 저 뒤에 세 마리는 제가
세 마리 잡을까요?
네.
모를게요.
자, 우리 웨이브님들 오른쪽에서 대기해 주시고요.
1번에 한 번만 쏴주세요.
아이고.
1번에 한 번만 쏴주세요.
네, 잠시만요. 모르고 내려버려가.
자, 후보님들 여기서 퇴근하지 마세요.
1번에 한 번만 쏴주세요.
잘못해서 내리셨대요. 금방 싸주실 거예요, 국사님이. 자, 정아님, 혹시 지금 부활의 성전 가신 거예요?
어, 원래 있는 상황이니까. 이조 지금 촉이 없어.
예, 기지가 지금 톡이 없어요. 자, 우리 먼스님, 네.
2번.
자, 1, 2보급 다 하셨나요? 자, 우리 저기 치유님 좀 가서 좀 모시고 와주시면 안 될까요? 자, 치유님, 거기서 저기 치유님 원거리니까는 철제 스킬 써가지고 철제 깨고 나오세요. 자, 우리 외부님들 반대편으로 이동하고요. 자, 잠시만요. 아, 잠깐만요. 되겠다.
아, 저렇게 모아주면 곡사가 쏘면 다 죽구나.
자, 외부 철벽 받을게요.
어우, 전화, 전화.
1번 잡을게요.
아유, 우리 클래식님이셨네. 자, 우리 3파티 분들은 약 드셔주시고요. 후보님 힐이니까는, 자, 그거 감안하셔야 됩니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자, 16분 36초 사진입니다. 16분 36초 사진. 자, 5번이요.
자, 철새께서 수성조에 몹이 좀 들어갈 거예요.
네.
자, 6번 먼저 잡고 난 다음에 3번 잡아주세요.
그러네요.
자, 세아님.
엄청 많이 오네요.
어떻게.
네, 잠시만요. 예, 달릴게요. 잠깐만요.
자, 세아님, 저기, 전차 깨고 사진 그냥 바로 올라가요.
할 수 없습니다.
네. 청마님 넘어오면 바로 달릴게요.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잠깐만요. 아, 렉이다.
1번 모아드릴게요.
아, 렉이다. 아, 렉이다. 자, 세아님, 16분 36초에 사진 떠요. 바로 올라가셔야 돼.
네, 바로 올라갈게요. 저희 사진 바로 올라갈게요.
예, 바로 올라가셔야 돼요.
안다요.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1번 한 번 쏴주세요.
자, 우리 웨이브님들 이거 빠르게 정리하고요.
아니, 줄 안 당겨도 되는데.
자, 2번 국조 탑부터 깨면서 내려올게요. 사진 떴는데. 자, 곡사님 뒤에 사진 좀
네, 저희 다 왔어요.
거리가 너무 멉니다.
봐주시고요, 지금. 자, 우리 웨이브님들 벽에 딱 붙어 계세요. 곧 쫄 나옵니다.
1번에 쏴주세요. 방패 1번에 쏴주셔야 돼요. 네. 올라가는 거 잡을게요. 방패 1번에 한 발 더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방패 1번에 한 발 더 주세요. 네, 나머진 잡을게요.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네, 탑 먼저 보실게요. 네, 여기도. <laughs> 사모님.
왜?
뒤에서 때렸는데 계속 뭔가.
거기 쓰시면 이게 만지시는데.
대상이 없습니다. 공격할 수 없습니다.
13분 15초요.
아니요, 13분 5초야.
5초, 5초, 5초. 여기 기지조도 같이 부수고 갈게요.
5초요. 자, 우리 왜, 나 또 팅했어.
거리가 너무 멉니다.
아, 나.
네, 웨이브도 다 그냥 같이 전차 부숴주세요. 부수고 갈게요.
자, 우리 웨이브님도 다 전차 끼시고요. 자, 우리 웨이브에서 혹시 지금 웨이브 리딩 되시는 분, 저 지금
아, 제가 할게요, 제가.
기지잖아.
상관없어요. 이게 파시드 뜨면은 그거는 검성님이랑 치우님 따로 계셔가지고. 일단 빠르게 넘어갈게요.
아, 다 저 팅했거든요.
닿지 않습니다.
일단 저기 레아님 그거 조금 신경 써줘요.
일단 다 들어갈게요.
아, 얘기 왜 이렇게 많냐.
정령님이랑 저랑 자리 바꿀게요. 정령님 확인하시고 그 밑에 딜 하시면 돼요. 잠시 대기해주세요. 네. 제가 올라가셔서 왼쪽 3팟, 오른쪽 4팟 갈게요. 기지조는 어차피 탱하고 힐만, 엄마! 주면 되니까. 풍 바로 주세요. 떴어요. 어글 드신 분 고개 좀 돌려주시고요. 아, 근데 오늘 상태가 진짜 안 좋네.
뭐가?
렉이요, 렉이. 오늘 왜 이렇게 렉이 심하지?
오. 중간중간 화면이 한 서너 번 멈추더니
방패 1번에 한 발 부탁드려요.
나 결국 팅했잖아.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국사님 지금 참 몇 발 남으셨어요?
13발이요?
네, 저희 강습기 다 부술게요, 그냥.
13발이요? 네, 알겠습니다. 자, 시온님 어서오세요.
네.
수성조에서 이 밑에 거 정리 중이에요, 용수형.
아, 수성조님 밖에 나오셨구나.
저희 여기 밖에 잡을게요. 아, 이거 저희가 정리하면 돼요. 수성조 그냥 들어가세요. 쫄 나와요. 벽에 붙어주셔야 돼요. 네, 원들님들 천공기 먼저 좀 부셔주세요.
방향 쓰지 마세요.
아, 나도. 벽에 좀 붙어주시고요. 에든하신 분 수성조 들어가세요, 그냥. 벽에 다 붙어주셔야 돼요. 쫄 지나가요.
자, 화면 좀 빨리 바뀌자.
네, 저희 들어갈게요, 다.
정신 맞췄어요?
네.
네, 수고했어요.
강충 끝나고 들어갈게요. 네, 들어갈게요. 청마님 힐 주세요. 청마님 어글이에요. 리산더 어글. 혹시 치유님들 중에 파멸 되시면 한번 넣어주세요.
아니, 차를
청마님 어글.
해요.
거리가 너무
스마일 중에 힐 주세요.
들어갔, 넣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하시대 피 몇 호 남았어요?
75% 조금 들었어요.
70%요?
네. 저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네, 9발이면 충분해요. 천하비님 어글이에요. 스마일징 힐 주세요. 리산더 어글이요. 호범님들 신속 되시면 신속 그냥 주세요. 천하비님 자리 옮겨주세요. 천하비님 어글.
많이 먹으래요?
네, 청마님, 천하비님이랑 청마님 왔다 갔다 해요. 두 분 그냥 같이 계세요. 지금 청마님 어글. 지금 접속 거의 다 하셨어요?
지금 비번 쳐요.
네, 클래식님.
와우.
와우. <laughs> 클래식님 어글.
자, 저 접속했고요. 얼른 들어갈게요.
네, 잡으시고, 그 상자는 까지 마세요. 그냥 잡을게요. 딜 할게요. 다 극딜 해주세요. 강충.
청마님 누우셨다.
부활 좀 빠르게 해주세요.
자, 잡지 마세요. 청마님 부활 좀 해주시고요.
네, 청마님 뒤로 나와주세요.
됐네요.
천하비님 어글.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튕겨서.
괜찮아요. 뭐 다 잡은 건데.
자, 상자는 까고 싶으신 분이 까시면 되고요. 링크 부탁드리고요. 가족조끼.
오늘 가족날이네요.
오늘 진짜 셀판 내리 가족만 나와.
그것도 물리기 아닌데.
자, 영방영무 치유 후보님 드릴게요. 자, 먼스님 드셨네요. 축하드리고요. 먼스님 혹시 있는 건 아니겠죠?
<laughs> 뭔가 있어서 나를 달라는 듯한 말보다 더 무서운데.
<laughs>
<laughs>
그런 말투였어.
아.
나 되게 뻔뻔한 것 같아. 중간에 튕겨놓고서는 그것도 <laughs> 한번 어떻게 뺏어 먹어볼까 하고. 자, 마보 드신 분 축하드리고요. 오늘 가족날이.